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저녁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한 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오 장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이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의 역사는 이러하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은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그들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고 하셨다. 아담은 백서른 살에 자기의 형상 곧 자기의 모습을 닮은 아이를 낳고 이름을 셋이라고 하였다. 아담은 셋을 낳은 뒤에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아담은 모두 구백삼십 년을 살고 죽었다. 셋은 백다섯 살에 에노스를 낳았다. 셋은 에노스를 낳은 뒤에 팔백칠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셋은 모두 구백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 에노스는 아흔 살에 게난을 낳았다. 에노스는 게난을 낳은 뒤에 팔백십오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노스는 모두 구백오 년을 살고 죽었다. 게난은 일흔 살에 마할랄렐을 낳았다. 게난은 마할랄렐을 낳은 뒤에 팔백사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게난은 모두 구백십 년을 살고 죽었다. 마할랄렐은 예순다섯 살에 야렛을 낳았다. 마할랄렐은 야렛을 낳은 뒤에 팔백삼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마할랄렐은 모두 팔백구십오 년을 살고 죽었다.
야렛은 백육십이 살에 에녹을 낳았다. 야렛은 에녹을 낳은 뒤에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야렛은 모두 구백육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 에녹은 예순다섯 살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뒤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녹은 모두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라졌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 므두셀라는 백여든일곱 살에 라멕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뒤에 칠백팔십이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모두 구백육십구 년을 살고 죽었다. 라멕은 백여든두 살에 아들을 낳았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짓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저주하신 땅 때문에 우리가 수고하고 고통을 겪어야 하는데 이 아들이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라멕은 노아를 낳은 뒤에 오백구십오 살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라멕은 모두 칠백칠십칠 년을 살고 죽었다. 노아는 오백 살이 지나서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아멘. 본문은 아담의 후손들 그 계보로 타락 이후에도 하나님이 타락 이후에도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과 축복을 이어받으며 생육하고 번성했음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또 이 족보에 보면 공통적으로 몇백 년을 살았든 그렇게 살고 죽었다라는 표현 또한 나오게 되는데, 이 표현을 통해서 죄와 죽음이 인류 전체에 미친 결과, 인류 전체에 미친 영향을 분명히 되새기게 해줍니다. 또 이 에녹 같은 경우는 예외적인데요. 그 예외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죄와 죽음의 지배 아래에서 구원을 받게 되어짐을, 그래서 생명의 약속, 구원에 대한 소망을 분명히 가르쳐 주는 이 족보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되새기게 되는데, 첫째, 하나님은 창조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미 사장에서 죄인들의 계보인 가인의 후손에게도 번성케 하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아담과 그의 후손들에게는 더욱 그러하죠. 이 계보에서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가기 위한 언약의 계승자들이 나오는데, 몇 세에 그 언약의 계승자를 낳고 또 이 아들, 딸을 계속 낳으면서 몇백 년을 몇 살까지 살다가 죽었다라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그 약속의 계승자를 낳고 또 계승자, 약속의 계승자 한 명만 낳은 게 아니라 오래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즉 생육하고 번성하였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 족보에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창조 때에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는 이 복과 함께 사명도 주셨는데, 그때의 약속으로 주셨던 그 복을 신실하게 베풀어 주심을 분명히 확인시켜 줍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또한 되새기게 해줍니다. 아담의 이 후손들, 아담의 족보를 보면 약속의 계승자들, 아담도 범죄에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기 전에 하나님께 이 형벌을 받게 되었지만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는 구원에 대한 약속의 말씀, 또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그들을 보듬어 주시고 지키시는 표징으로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는데 그런 은혜를 입고 분명히 나왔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분명히 택한 자들을 돌보시고 지켜주실 것을, 그리고 때가 되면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최후 승리를 얻게 해주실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아담의 족보에서 그 약속의 계승자들을 이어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심을 분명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땅에서 창조 언약을 따라서 복을 누린다 할지라도 아담의 족보, 특별히 이 약속의 계승자들조차도 정말로 그 죄, 죄의 지배 아래 있다 보니까 반드시 죽는다라는 것이 확인됩니다. 그런데 이 족보 안에서 에녹만큼은 죽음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올려지게 되는, 죽음을 넘어서는 죽음을 이기게 되는 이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 에녹의 삶에 대한 특징을 설명해 주는 부분에서 찾을 수 있는데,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바로 영적으로 살아있는 삶, 영적으로 생명을 얻고 누리는 삶인 것입니다. 그것은 육체적으로는 죽음을 당하든 아니면 죽음을 보지 않고 올려지든 분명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만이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만이 생명이시요 생명의 근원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구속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구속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공생애를 사신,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시고, 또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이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에 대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직접 선포하십니다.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을 알고 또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알다라는 단어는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경험적인 앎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해서 아는 사람이 영생을 얻는다. 여러분, 인격적으로 체험하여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이제 교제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있는 사람만이 영생을 얻고 누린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과의 이 영적인 교제는 바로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는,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사람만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라고 분명히 선포한 것입니다. 핵심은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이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고백하면서 정말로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다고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본문에 있는 표현, 이 사람으로 치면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또 영적인 교훈을 얻게 되는데요. 첫째는 아담의 후손은 하나님의 형상을 이어받았지만 동시에 죄와 죽음의 성향도 함께 전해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아담의 족보, 이 후손들을 보면 이제 후손이 이어지는 것을 설명하는데, 아담은 백삼십 살에 자기의 형상 곧 자기의 모습을 닮은 아이를 낳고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죠. 아담은 이 일 절에서 보면 창조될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창세기 삼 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타락하게 되죠. 범죄하고 타락하게 됐는데, 그런 성향까지도 이제 하나님의 형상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아담이 자기 형상을 따라서 후손을 얻게 되어짐을, 그래서 그 아들들은 하나님의 형상도 이어지지만 아담의 형상, 즉 범죄하고 타락한 그 성향도 분명히 이어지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그래서 아담의 후손이 다 이 약속의 계승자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죄와 죽음의 성향까지도 전해지다 보니까 이 계보에서 분명히 확인시켜 주죠. 구백육십구 세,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므두셀라인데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다 할지라도 그렇게 살고 최종 결과는 뭐예요? 죽었다는 겁니다. 죽음을 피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부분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인생이 땅에서 아무리 장수한다 할지라도 분명히 끝이 있다라는 것을 늘 인식하고 인정하면서 정말로 땅에 우리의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땅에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네. 요즘 그 죽음에 대한 이 부분을 숙고하는 책을 좀 읽고 있는데요. 죽음을 인지할 때에 주어진 삶의 소중함들을 달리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영원할 것 같으면 땅에서 성공하는 게 최고의 삶의 가치가 돼버리지만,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고 이 삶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그 끝이 오늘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사는 사람은 그 오늘이라는 시간이 너무 귀한 거예요. 우리는 내일을 꿈꾸면서 달려가지만 그런 게 없어야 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요. 그렇게 내일 미래를 바라고 꿈꾸며 정말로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삶이 과연 지혜로운 삶이냐? 그렇지 않더라라는 것이죠.
성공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 뭐냐면, 오늘 내게 소중한 사람들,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이겠고 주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면 오늘 만나서 어쩌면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그 사람, 오늘 주어진 그 만남의 사람이 정말로 소중한 사람이 되는 거고, 그 사람을 돌아보고 주님의 마음, 예수님을 권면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삶을 허투루 살지 않아요. 앞을 보고 절제하면서 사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너무 앞만 보다가 지금 할 수 있는, 아니 지금 놓치면 안 되는 것들을 너무 앞만 보는 경우에 지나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 우리의 삶이 유한하다라는 것을 인지할 때 우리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삶을 바라보게 되어지더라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이 유한함을 알아서 오늘 우리에게 전해진 이 하나님의 형상을 더욱 회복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중요한 일임을, 왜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생명을 얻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되새기면서 정말로 에녹처럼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교훈을 얻게 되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땅에서 수고하고 고통을 겪어야 하는 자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땅에서 지금 이 창조의 이야기에서 보면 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은 게 뭐예요? 땅이에요. 그래서 그 땅에서 사는 사람들은 이제 평생토록 수고하면서 살아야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수고하면서 살아가는데 그렇게 땅에서 수고한 것이 영원과 이어지느냐? 중요한 문제죠. 그런데 수고해서 얻는 게 뭐냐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먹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을, 땅의 소산물을 얻는 것밖에 없습니다. 영혼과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 땅에서 수고하고 고통을 겪는 이들은 그저 이 땅에서의 삶, 세상살이에 허덕이는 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들에게 이 유한한 삶 이후의 세계가 있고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것을 도대체 누가 보여주고 가르쳐 줄 수 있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만이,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생명을 얻는 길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줄 수 있고 전해줄 수 있는 거죠. 그게 땅에서 수고하고 고통을 겪어야 하는 인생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이 원하는 것을 줄 수는 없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정말로 인생에게 꼭 필요한 위로와 소망을 줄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분명히 되새기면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신약과 연결해서 신약까지 연결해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삶을 삶으로 인해서 유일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권면하는 삶을 살아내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런 여러분의 삶과 권면이 정말로 땅에서 수고하고 고통 가운데 시름하는 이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되새기면서 하나님은 지금도 창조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심을, 세상의 이 죄와 죽음의 권세 아래서 누구도 그 비참함을 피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구원 계획을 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그 하나님만이 생명의 근원 되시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을 알고 하나님께로 나아가 생명을 얻게 되어진 것이 가장 복된 인생임을 주 앞에 고백하면서 정말로 살아가는 동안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내게 해달라고 여러분 자신과 우리 교회 또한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을 보여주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증거하는 교회로 세상의 위로와 소망이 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교회를 위해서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세계 선교를 위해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님 세 번 크게 부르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